안녕하십니까. 날아라카지노 백장입니다. 마카오에 황선생이라고 아주 유명하신 분이 있습니다. 근데 그분이 한 육 개월 전에 어, 베네치안 앞에서 삼만 불짜리 칩을 주웠어요. 칩을 주워갖고 음, 아, 이게 왜 땡이냐, 아주 보링 상태, 상태였는데 그래갖고 가서 환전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나 독하고 무섭냐면요, 그게 한 이 개월 있다 다 밝혀져서 그 씨씨에 걸려가지고 그분은 지금 영구정지 당했습니다. 마카오에. 그 재판, 그게 뭐냐면 무단점유 이탈죄입니다. 무단점유 이탈죄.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칩 주시면요, 딴 사람한테 십 퍼센트 디씨에서 구십 퍼센트에 팔든가 딴 사람 시켜서 환전시키세요. 본인이 직접 가서 하면 안 됩니다. 예, 알-, 딴 사람 시키세요.